중심성 망막염이 있습니다. 망막 중심부가 부종, 물에 차서 변시증, 소시증, 대시증, 중심암점이 오게 됩니다. 변시증은 변형돼 보이는 거, 구부러져 보이고 휘어져 보이고 변시증이 오게 되고, 대시증 크게 보이고 소시증 적게 보이고, 또 중심암점, 중심부가 어둡게 보이거나 시력 저하, 시력 장애를 가져올 수 있는 병입니다. 원인은 스트레스와 이제 스테로이드, ES라고 합니다. 두 가지 S, 스트레스, 스테로이드, 또 부신피질 호르몬제, 이런 것들이 이 원인이 돼서 망막 중심부가 순환이 안 되고 혈액순환이 안 돼서 물이 차서 부어있는 상태. 주로 남성들 20대 40대 사이 남성한테 많이 발생되고, 꼼꼼한 성격, 스트레스 많이 받는 성격 그래서 많이 발생됩니다. 그런데 스트레스, 뭐 이제 스테로이드제는 이제 눈에 염증이 잘 생기거나 뭐 관절에 염증이 생기거나 어디가 염증성 질환에 스테로이드를 장기 복용하거나 급격하게 복용하거나 부신피질 호르몬제, 뼈주사를 맞거나 이런 것들이 중심성 망막염의 원인이 되고, 또 스트레스가 큰 원인이 되는데, 스트레스 하면 우리가 정신적인 스트레스만 생각하는데, 스트레스는 내 몸에 가해지는 모든 자극, 날 때리는 겁니다. 스트로크, 주먹으로 때리듯이 날 때리는 거, 그걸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육체적 스트레스, 너무 과로한 거, 정신적 스트레스, 너무 신경을 많이 쓰고 정신적인 과로, 육체적인 과로, 약물로 인한 스트레스, 폐결핵약이라든가 뭐 부신피질 호르몬제라든가 뭐 우리 염증 때문에 먹거나 바르거나 넣는 이제 스테로이드제, 안약, 바르는 약, 먹는 약, 주사, 또 코로나 때문에 뭐 주사를 뭐 갑자기 맞아서도 눈 질환들이 많이 오게 됩니다. 그다음에 다친 거, 외상, 타박, 추락, 교통사고, 뭐 얻어맞고 공에 맞고, 외상성 스트레스, 또 환경적 스트레스, 감정적 스트레스, 다 내가 이길 수 없는 상태로 오게 되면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레벨이 중요합니다. 내 레벨이 5다 그러면 스트레스가 4 정도로 오게 되면 나를 병들게 하지 않습니다. 근데 6, 7, 나보다 더 큰 스트레스가 오게 되면 심신이 흔들려 버립니다. 몸과 마음이 흔들리면서 혈액순환 장애를 가져오게 되고, 왜 혈액순환 장애를 가져오냐면 스트레스를 딱 받으면 세 가지 반응이 있습니다. 스트레스, 정신적인 스트레스 딱 받았다. 누가 날 자극을 줬다 그러면 내가 저보다 맞서 싸우거나 오므라져서 가만히 있거나 죽은 듯이 가만히 있거나 도망가거나 세 가지 가운데 하나를 선택합니다. 내가 봐서 싸울 만한 상대다 그러면 싸우고, 그냥 죽은 듯이 큰 곰이 나타났습니다. 곰이 나타났으면 죽은 듯이 이렇게 도망갈 타임을 놓치게 되면 그냥 죽은 듯이 숨 안 쉬고 아니면 도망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조상들은 도망가는 걸 많이 선택했습니다. 나보다 센 상대가 나타나면 도망가는 거예요. 괜히 싸워서 부상 입거나 내가 죽는 것보다는 도망가는 게 낫다. 그래서 우리 유전자는 감정의 90% 이상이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현재의 상황은 전쟁 상태도 아니고 큰 곰이나 호랑이가 있는 시대가 아니더라도 태초의 인간서부터 수많은 재난, 역경을 겪어오면서 두려움이 생명을 이어주는 큰 감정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항상 두려움, 과거에 대한 걱정, 미래에 대한 불안, 현재에 대한 불만, 불안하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삼불이라고 그럽니다. 불안, 불평, 불안, 불안, 불평, 불만, 현재 불만, 미래 불안, 과거 불평, 삼불 이렇게. 그래서 항상 그 감정의 기본은 두려움. 그리고 스트레스가 자기가 레벨이 낮으면 자기를 친다는 거. 그래서 평상시에 운동해 주는 것이 육체적인 스트레스를 키울 뿐만 아니라 책 가운데 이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키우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책 가운데 운동화를 신은 뇌라는 책이 있습니다. 운동화를 신는 뇌, 뇌가 운동화를 신었다. 운동화를 신은 뇌라는 책에 우리가 운동하면 몸매를 날씬하고 살 빼주고 근육을 만들고 이렇게 신체만 좋을 걸로 생각하는데, 운동하게 되면 뇌의 신진대사가 좋아지고 창의력이 좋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지고 머리에 뇌의 노화를 방지하고 전두엽이라는 부위와 측두엽이라는 부위가 발달하면서, 전두엽은 그러니까 사고하는 뇌입니다. 생각하는 뇌. 우리 로댕이 이렇게 생각하면서 생각하는 사람 이렇게 하듯이 전두엽은 머리를 쓰는 뇌가 발달하고, 측두엽은 감정의 뇌입니다. 어떤 감정적인 거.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측두통, 편두통이 많습니다. 공부를 많이 하거나 생각을 많이 하면 이 앞머리가 많이 아픕니다. 뒷머리는 뒷골 땡겨 화나거나 혈압이 오르면 뒷골이 땡깁니다.
전체적으로 다 아프다. 뚜껑이 열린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제 화가 나거나 순환이 안 되게 되면 머리 꼭대기까지 아픕니다. 뚜껑 열린다는 표현을 씁니다. 화가 지나치게 날 뒤에서부터 위로 치밀고 올라갑니다. 혈압, 감기, 우리가 신경 많이 쓸 때, 화날 때. 그래서 운동하게 되면 뇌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사람이 총명해지고 기억력이 좋아지고 시냅스 발달이 훨씬 잘 돼서 우리가 빨리 어떤 것을 습득하는 능력, 그런 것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실험을 했습니다. 아침에 이제 전교생 미국의 한 고등학교에서 실험을 했는데 아침에 수업 시간 전에 운동을 이렇게 심박수가 72번이 평균입니다. 그래서 심박수를 100 정도로, 100에서 110 정도로 뛸 만한 에어로빅 유산소 운동을 하루 한 40분 정도 하고 수업을 듣게 했더니 그 학교 전체 성적이 굉장히 상승됐습니다. 그걸 계속 몇 년간 누적해서 보니까 운동하는 것이 기억력이나 창의력이나 머리에 뉴런, 시냅스 형성과 기억력, 창의력, 또 통찰력 이런 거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운동화를 신는데 우리가 운동을 하게 되면 뇌도 운동을 같이 한다. 머리도 좋아지고 운동 후에 책을 보면 훨씬 기억력이 좋아지고 또 창의력, 새로운 걸 생각해내는 능력도 더 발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중심성 망막염이 생기는 원인은 이런 순환이 안 되는 겁니다. 운동하지 않고 머리만 쓰게 되고 또 정신적인 스트레스, 육체적인 스트레스가 쌓이면 망막 중심부가 혈액순환이 안 되면서 물이 차서 붓는 현상. 망막 중심부가 붓는 현상, 20대에서 40대 사이 젊은 층에는 중심성 망막염 때문에 붓지만 50대에서 60대, 70대가 망막이 부었다 그러면 습성 황반변성일 때 망막 중심부가 부으면서 또 변시증, 암시증, 중심암점, 또 시력장애, 시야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물이 부었다, 망막 중심부가 부었다 그러면 젊은 사람은 스트레스가 큰 원인이 되고 50대 이후는 드루젠의 노폐물이 혈관 내에 쌓이면서 망막 쪽에 중심부인 황반 쪽에 혈액 공급이 잘 안 되면서 시신경 위축이 되고 또 습성 황반변성으로 신생혈관이 생기면서 혈관도 터지고 출혈도 되고 망막 중심부도 붓는 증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중심성 망막염은 물 부종을 빼는 거, 혈액을 순환시키는 것과 함께 음식과 또 마음 관리가 중요합니다. 음식과 마음 관리 이어 설명하겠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